지금 쿠팡에 들어가서 주방 공중수납 꿀템 5가지 써보세요. 첫 번째, 상부장 수납 공간 모자랄 때 이 길이 조절 걸이형 선반을 써보세요. 걸치기만 하면 되니 설치 쉽고 늘리면 2배 가까이 길어지니 사이즈 고민도 없어요. 손 자주 가는 주방 물건들 올려놓으면 수납장 문열 필요 없으니 너무 편해요. 신발장에 걸어도 일반 수납장에 걸어도 수납 공간 2배 되니 너무 좋답니다. 두 번째, 요리하다 냄비 뚜껑 놓기 애매했다면 이 냄비 뚜껑 걸이대를 써보세요. 흡착식이라 자유롭게 설치 가능하고 너비 조절이 가능해서 냄비 뚜껑 사이즈 상관없이 사용 가능해요. 강한 하중도 잘 견디니 도마 걸어놓고 쓰기에도 딱이고 이것저것 걸어놓기도 좋아요. 세 번째, 조리도구 후크에 걸어 보관할 거라면 이 접착식 공중 후크 한번 써보세요. 싱크대 위 공간 차지 없고 360도 회전형이라 조리도구 찾기 편해요. 일자형, 기역자형으로 변형되니까 내 맘에 드는 공간 어디든 상관없어요. 네 번째, 냉장고 옆 공간 비어있다면 이 자석형 선반을 써보세요. 냉장고 벽에 대기만 하면 쓱 붙으니 너무 간단하고 각종 소스, 지퍼백 등 잡동사니 보관하기 좋아요. 바구니형이라 물건들이 더 깔끔하게 보관되어요. 다섯 번째, 자주 쓰는 키친타올도 손 자주 닿는 곳에 공중수납하면 쓰기 편해요. 강력 접착식이라 안정적이고 자기 스타일에 맞춰 가로나 세로로 설치해서 써도 상관없어요. 롤비닐, 랩 같은 용품 수납하기에도 딱이에요.